당근을 지금 당장 챙겨 먹어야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1. 비타민 A 공급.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비타민 A는 시력 보호와 피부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2. 항산화 효과. 당근에 들어있는 항산화제는 신체를 자유 라디칼로부터 보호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3. 면역력 강화. 비타민 C와 베타카로틴 같은 영양소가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질병과 감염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합니다. 4. 소화 개선. 당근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5. 심장 건강. 당근에 있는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6. 체중 관리. 낮은 칼로리와 높은 섬유질 함량 덕분에 당근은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7. 피부 건강. 비타민 A와 항산화제가 풍부한 당근은 피부 건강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며 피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금 당근을 챙겨 먹는 것은 이러한 다양한 건강 혜택을 즉각적으로 누릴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